먼저 어제 오늘 나온 NBS와 한국갤럽의 여론조사 살펴보겠습니다. 차기 대통령 적합도 조사에서 목요일에 발표됐었죠. NBS 여론조사. 이재명 후보라고 하겠습니다. 이재명 39. 최근에 아주 상승세입니다. NBS에서 기록한 수치 중에 최고치로 보이고요. 홍준표 8, 김문수 8. 김문수 후보가 약간 주춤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6, 이준석 3, 안철수 3, 태도 유보층이 23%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갤럽의 여론조사 결과도 살펴보시죠. NBS는 목요일에 나왔고요. 한국갤럽은 오늘 나왔습니다. 이재명 후보 역시 갤럽 조사 이래 최고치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38%, 홍준표 7. 네, 여기서 이제 한덕수라는 이름을 좀 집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덕수 7, 김문수 7, 한동훈 6, 이준석 2. 사실은 앞선 여론조사 결과와 거의 비슷합니다. 한덕수란 이름만 들어간 건 빼고요. 세 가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 상승세, 그리고 한덕수의 부상, 김문수의 주춤, 그리고 홍준표 후보는 제가 언급을 안 했는데 최고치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근데 갤럽 조사 같은 경우에는 이 선택지를 갖고 그 전화 면접 대상자에게 제시를 하지 않아요. 그 누구를 대통령으로 했으면 좋겠습니까? 해서 주관식으로 이름을 받는 겁니다. 그런데 한덕수 후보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 금요일 발표된 데서는 2%였는데 5% 올라서 7%가 되거든요. 어떻든 지금 현재 오히려 이런 그 국민의힘 후보들은 아직까지 단일 후보화가 안 됐으니까 사실 이런 여론조사가 그 과연 여론조사로서 평가할 가치가 있느냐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그 후보에 대한 흐름은 우리가 좀 주의 깊게 볼 문제가 있거든요. 아니, 갤럽 같으면 그 갤럽에서도 이번에 똑같이 분석을 했습니다. 작년 그 전반기 그 6월 달까지는 20%대 초반이었다. 근데 작년 후반기 비상계엄 선포가 있기 전까지는 20%대 후반이었다. 28, 9%였는데 비상계엄 선포가 있고 나서 올해로 들어오면서 조기 대선 정국이 펼쳐지면서 30%대 초반을 꾸준히 유지했다. 근데 이번에 38%가 나온 겁니다.
예.
이건 이제 갤럽 여론조사 를 하면서 이재명이란 이름이 등장하고는 최고 점수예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NBS 지표조사에서도 요사이 그 NBS 지표조사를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은 캐시리서치나 엠브레인 퍼블릭 같은 그 여론조사 기관들이 조사원들에 대한 엄격한 교육을 계속 강화를 해서 그 조사가 굉장히 신중하게 이루어진답니다.
전 변호사님이 가장 높게 신뢰를 보이는 NBS 여론조사, 예, 조사원들.
제가 그래서 거기서도 이번에 39까지 나왔단 말이에요. 문제는 이제 40%를 넘었으면 어차피 이재명 아니냐 하는 이재명 대세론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어대명이라고 그러죠.
40이 되면 어대명이 진짜 대세론이 된다.
예, 대세론이 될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으로서는 지금이 굉장히 비상시기입니다. 예, 어대명 되는 것을 막아야만 이쪽에도 희망이 있다. 이쪽에 희망이 누구냐 하면 지금 사실 이제 8명으로 압축은 돼가 있습니다만 8명 중에 그 어떻게 보면 2강이라고 할까요? 김문수, 홍준표. 그리고 나머지 두 자리를 놓고 그 안철수, 한동훈, 나경원 이 세 사람이 싸우는 형국이 되겠단 말이에요.
예.
오세훈이 그 명태균 리스크하고 그리고 이른바 토의제 파동으로 탈락을 하면서 그렇게 세 명 중에서 이제 두 명으로 되면 이제 4인 컷오프가 될 텐데 이게 아주 재밌는 거예요.
예.
이게 이제 그 이른바 컨벤션 효과를 충분히 부를 수 있을 정도로 사람들이 관심 있게 보게 되고 또 이 네 명을 두 명으로 압축을 할 텐데 여기서도 둘이가 탈락을 할 거란 말이에요.
예. 예.
그 어휘 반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맨 꼴찌로 4강에 합류한 사람이 2강으로 튀어오르고 마지막 역전을 한다.
일단 흥행은 보장됐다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
예.
그러면 이제 흥행이 보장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 한 분이 가령 한덕수가 그 미국에 가서 트럼프와 손을 잡고 관세 문제를 완전히 해결한 다음에 와서 자 이제 내가 앞으로 1년짜리 임기 단축을 해서 제7공화국 헌법을 만들어내는 대통령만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온다면, 무소속으로 나온다면 지금 한덕수에 대한 여론조사를 보면요. 부울경에서 1위를 합니다. 그리고 60대, 70대에서 지금 보수 후보 중에서만 그렇습니다. 그 60, 70에서 1위를 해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는 보수 성향을 가진 국민들에게는 가장 안정적인 후보로 받아들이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TK에서도 2위를 하고 있고 이번 여론조사를 쭉 보면 그렇습니다.
예. 보수층을 상대로 한 부분에서만.
예, 그리고 이분이 이제 호남이거든요.
예.
호남 사람이니까 이번에 지난번에 그 4월 2일 보궐선거에서 담양에서 민주당이 낙선을 했잖아요. 그걸 보다시피 호남도 이제는 만만치 않습니다. 무조건 민주당을 지지한다거나 무조건 이재명을 지지하지 않아요. 자기들이 보기에 정말 그 우리가 이 고리타분한 과거 국민의힘이 아니라 어떤 새로운 보수가 있다면 그 찍을 용의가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한덕수가 만약에 무소속으로 나와서 오히려 국민의힘 후보를 그 받아들이게 되면, 받아들이는 형국이 되면 아마 무직이 되지 않겠느냐, 이제 이런 시각이 또 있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남은 한 그 20일 동안에 어떻게 후보 간에 합종 연횡이 벌어질 거냐, 또 누가 누구와 손을 잡고 누구를 깨고 하느냐 따라서 흥미진진한 정국이 벌어질 거로 생각합니다.
예.
저는 솔직히 그 최근에 이게 모 방송국들이 여기에 대해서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다는 얘기를 듣고 있어요.
예. 네.
너무너무 재밌으니까.
이제 긴박하게 매일매일 돌아가는 시사를 특집으로 만들어내자.
예.
그 다음 대통령 누구인가 아마 이게 이제 초점이 되겠죠.
아, 그렇겠죠, 예. 정 변호사님 이제 한덕수 대행.
예.
이게 지금 하마터면 이제 후보라고 할 뻔해가지고 잠깐 <laughs> 망설였는데.
뭐 후보라도 뭐 괜찮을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 본인이 아직까지 난 불출마다 선언을 하지 않았거든요.
예.
그리고 언론에서는 사실상 후보로 이미 받아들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모호한 태도를 유지하는 게 사실은 바람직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재밌는 거죠. <laughs> 바람직하지는 않지만 그게 흥미를 더 유발하고 재밌죠.
예.
만약에 지금 난 출마하겠습니다 이러면 왜 그럼 국민의힘에 들어오지 않느냐, 당연히 이런 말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국민의힘에서 뭐 지금 당헌을 비상당헌을 뭐 개정을 하더라도 지금 한덕수를 받아들여서 구인체제로 다시 경선하자라든지 이런 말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것보다는 차라리 내가 보기에 만약에 뜻이 있다면 그 관세 전쟁 이 문제는 지금 한덕수가 해결해야 합니다. 이 최상목만으로는 해결되지 않아요.